안녕하세요. 리얼송 선생입니다. 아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 여행하면 뭔가 떠오르는 게 이 호두과자 아닌가 싶어가지고 호두과자 그 영상과 함께 오늘의 문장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 저는 2박 3일 동안 부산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문장 준비했습니다. 나 2박 3일로 부산 여행가. 우리 몇 박 며칠로 어디 간다 이런 말 참 많이 하죠. 꼭 부산이 아니더라도 계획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지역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들 넣어서 활용하실 수 있게 오늘 문장 준비했으니까요. 아는 분들은 미리 한번 고민해 보시고 답 맞춰주시고요. 쌤 저 모릅니다 하는 분들은 바로 출발해 주세요. 그럼 우리는 가볼까요? 나 2박 3일로 부산 여행가 라는 문장의 그 포인트는 2박 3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죠? 2박 3일은 중국어로요. 三天两夜라고 합니다. 三天 3일이고요. 两夜 하면 이틀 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3일 동안에 두 번 자는 거 2박 3일을 이야기해요. 우리 이렇게 맞아요. 4박 5일, 6박 7일 이런 식으로 많은 그 날짜들 얘기하잖아요. 여기에 숫자 바꿔서 활용할 수 있겠죠. 우리 일단 2박 3일로 연습해 보고요. 나는 3박 4일로 간다. 5박 6일로 간다 라고 한다면 그거 바꿔가지고 활용해 주세요. 두 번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三天两夜. 한 번 더요. 三天两夜. 네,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우리 기초 때 이미 공부를 했습니다. 가다, 去, 여행, 旅行. 여행 가는 거? 去旅行. 그렇죠? 근데 부산 여행 가는 거니까 부산이란 단어를 넣어줬어요. 釜山 한 번 더. 釜山 맞아요. 부산 발음하실 때는 F 발음이기 때문에요. 윗니가 아랫입술을 깨물어야 되는 것도 잊지 않고 해주세요. 부산 아니고요. 푸산도 아닙니다. 釜山, 釜山 해주실 거예요. 자, 그럼 앞에서부터 我, 나, 去, 간다, 三天两夜的 맞아요. 2박 3일에 釜山旅行, 부산 여행. 됐나요? 네, 같이 읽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전체 문장 같이 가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我去三天两夜的釜山旅行. 우리 보통은 여기서 그냥 마무리를 했었는데요. 우리 다음 시간에 뭐 배우는지 미리 예고해드리려고 다시 왔습니다. 자, 오늘 거 공부하신 분들 다음 시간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는요, 커피마시면서 풍경보니까 기분 째진다. 이런 표현 공부해보려고요. 여행 시리즈 이어갑니다. 제 여행이 짧았지만 너무나 힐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찍었던 여러 가지 영상들 같이 보면서 좀 재미있는 여행과 관련된 표현들 공부해볼게요. 다음 시간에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는 맞아요. 다음 주에 만나요.